정민이 잘생겼다.
아, 안시성? 아닌데.
몰라, 안 씻어.
창궐?
어, 상걸.
창궐.
창걸, 맞아. 아, 여자친구 있다고 또 안 해, 그런 것도.
아, 지금 개봉한 영화 쳐봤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나 여자친구 영화 안 본지 되게 오래됐어. 너 왜 맨날 일로 이렇게 지나가?
너,
그냥 가지 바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지. 애들 오면 딱, 어, 싸울 준비를 해야지.
아이,
충분히.
갈까. 아, 옛날에 적 레드 블루 저거 스틸하려고 바루스 많이 했는데.
문제 없어.
야, 너 가, 임마.
아, 하고 있어 마. 어, 뭐야 있었어.
대박, 소름 돋는다. 뭐야, 언제 지나갔냐?
뭐야 지금 온 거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몰라. 뭐지? 아니, 근데 우리 되게 빨리 왔는데? 일로와.
위험해 보이는 놈인데 마음에 들어.
어씨, 갈게 갈게. 어, 세 마리야. 아이. 한 대만 더 때리고 가자.
깜짝.
어, 딜이 부족한가?
야야야, 삼백, 삼, 사백 남았어.
다음 순서는?
충분해. 홍대비. 어,
이거 선물! 아우, 선물 안 가져갔어. 아, 선물 받아갔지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.
어, 좋아. 이거 붙어놔.
야, 서, 선물 줄게, 선물.
어, 야,
아, 씨, 안 죽었어, 얘가.
아, 아, 까비.
아씨.
잘난 체하지.
쟤, 에너지 왜 저래?
야,
이렇게 씨에스도.
뭔지
아, 얘 더럽게 못하는데? 어, 나,
아야, 아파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, 씨 못 먹어. 아유,
내가 풀려난 이상 난
루시안, 아유, 까비. 루시안 씨에스 먹으려고 뭐, 뻔피게 나갈 텐데.
다음 순서는?
아이씨, 나는. 어, 야, 야, 나 왜 때려, 나 왜 때려, 나, 아, 두 대 맞았어, 아이.
왜?
위험해 보이는 놈.
아, 아파, 씨.
러
타워한테 세 대 맞았어.
문제 없어.
초가스 뭐 들었냐? 저거 들었네. 빵빵.
빵빵빵!
내 놀랍군.
더럽게
귀엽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하네. 진짜.
귀엽. 빵빵빵! 아, 미안해. 나 어디 바꿔올게.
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?
아, 아, 못 먹었어. 오호. 쟤 만화 없다. 못 피해.
왜, 왜, 왜 이래? 왜 이래, 얘? 뭐 왔네, 뭐 왔네, 뭐 왔네. 근데,
아씨, 초가스, 씨. 아, 저거 아깝다. 에너지 오십에. 좋아. 아, 내가 아까 너무 쳐맞았어, 씨.
잘난 체하지 마.
아, 우리가 온지, 온지 몰랐어. 아, 어떻게 안 가는데. 라인, 라인 밀리는 안 가?
갔나? 가지마, 임마!
위험해 보이는 놈인걸?
야, 너 저거, 아, 아직 시간 안 됐다.
마음에
<clears throat> 거기 왜? 거기 있는 거 알지?
라인, 라인 녹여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.
라인 녹여?
밀린 나기 전에. 라스카토. 아, 씨, 진짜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저 루시안 했었나? 아, 그걸 모르겠네, 잘.
모르겠어.
저만 뭐.
문제 없어.
야, 싸울까? 아닌가? 씨에스 먹을까?
아, 씨에스 너무 많아.
아, 뭐야, 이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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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미니언이 너무 많어.
어, 빠져, 빠져, 빠져. 나 이거.
안 맞아, 그런 거 임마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씨, 죽겠네, 이거.
문제 없어.
야, 우리 들어간다, 기다려. 아니야, 너, 너는, 너는, 너는 최고씩 시기하고.
그래서 나쁘지
아이.
힐 지금 썼다. 내가 먹었지? 집에 가자. <coughs> 에너지 백팔십 남았다.
너무 싸돌았어.
다음 순서는? 잘난 체하지 마.
야, 쟤 힐 썼다. 난 힐 있다.
오케이.
핑와, 핑와 있다, 여기 핑와.
아, 근데 내가 아직 궁 배우려면 멀었거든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어.
아우씨. 아파.
이게 소스? 소스가?
응.
소스 못, 못 봤어. 나 가고 있거든? 나 가고 있어. 패, 패, 패.
뭘 해야 할지
응, 삼십 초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.
씨에스 먹지 마. 야, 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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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. 씨에스 차이고.
잘난 체하지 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원 묶으면 죽는다.
어우. 이거 가져. 아, 니네 먹어, 니네 먹어. 이거 편하게.
위험해 보이는 거 마음에 들어.
일로 와봐.
왠지 잘 될 것 같아.
나 이거 조금 더 먹어.
아이씨, 죽이면 안 되지 뭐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저 새끼.
일로 와. 오, 야, 야.
오케이.
오케이.
아, 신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멋있어, 멋있어.
아, 신나.
아,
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멋있잖아.
아,
슈퍼시기를 딱이지. 아. 그 라인 한 번 더 밀고 갈까?
슬슬 재밌어지는 건데?
뭐야, 이거. 아니다, 라인 안 밀리나? 아, 라인.
야, 아, 그래, 집에 가자.
자, 자, 자. 한번 때릴까? 아니다, 가자. 좋았어.
에너지 없어.
출항!
아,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십오 분 소리.
다음 순서는?
아, 우리 신, 씨, 오케이, 씨.
야, 그브.
그, 그부? 어. 그 뭐야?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뭐야, 이 새끼.
간다, 간다. 카사니 간대.
아, 날 물었어, 새끼가, 씨.
안녕하세요. 아, 간다, 간다, 간다. 카사니 간다.
잘난 척하지 마.
안돼! 어이, 진짜 안됐다. 아이. 아, 신나.
문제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심해. 나,
와, 씨. 말자, 저거, 꼬맹이가 내 Q 씹었어.
궁 돌아왔나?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, 다이브 치려 한다.
지금은 날 감당할 수 있어.
가, 가고 있어? 야? 이거 깡깡 노려볼까?
저 새끼 왔어?
안 해. 어, 그, 내가, 내가 먹었어?
미쳐 날
내가 먹었어?
건방이
다음 순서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드 있어, 너.
왠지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뭘 해야 할지
공 쓸까? 어, 다이브, 공 있어? 어, 썼나? 어, 있네. 알았어.
공 있어.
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망방.
잘난 체하지 마.
에이!
문제 없어.
야, 야, 돈 와서 잡을까?
아유, 뭐야.
아유, 왜 안 가고 있어, 이 새끼. 너는, 아, 아유, 이거 이제.
아이, 전멸 탔어.
아, 야, 야, 공 막는 될것 같아?
전설의
다이브죠?
감당할 수 있겠니, 소환사?
더블 킬.
아우, 죽었죠?
어, 뭐야?
<laughs>
에이, 뭐야, 이게.